안녕하세요. 도어락 맛집입니다. mortise라고 하는 핵심 부품이죠. 이런 것들부터 해서 본체, 나사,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핵심 부품이 하나인데 이렇게 이제 샤프트 락이라고 하는 이런 그런 부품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요. 실제 아파트 방화문을 좀 작게 축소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도어락 설치되어 있는 것들을 변경하실 때 요새는 직접 본인이 설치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예전 같으면은 본인이 직접 설치한다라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음, 지금 이렇게 방화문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우리나라는 케이에스 표준, 표준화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쪽에 중요한 핵심 부품이 들어가는 열쇠 뭉치가 들어가는 mortise라고 하죠. mortise라고 하는 열쇠 뭉치가 들어가는 그런 자리, 그 다음에 가운데 손잡이형 도어락을 설치할 수 있는 이 큰 구멍, 그 다음에 그 위쪽에 지름이 삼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삼십이 파이짜리 이 구멍을 뚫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하나만 뚫으면 어, 도어락 설치가 가능하게끔, 예전 도어락들은 이렇게 표준화가 안 돼 있을 때는 위에 두 큰 거 두 개, 옆에 두 개, 아래에 두 개에서 막 여섯 개, 그래서 작은 구멍을 여섯 개를 뚫어야 되고 가운데 큰 구멍을 또 하나 뚫어야 되고 그 밑에 또 구멍을 뚫어야 되는 굉장히 복잡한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설치되어 있는 걸 뜯어내면 이런 구멍이 보이고, 드라이버 하나만 있어도 이제 구멍을 새로 뚫지 않아도 되니까 어, 어느 정도 손재주가 있는 분들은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의 사례를 봤는데, 많은 분들이 보통 직접 한번 설치를 해보겠다라고 도전을 하는데, 도전을 하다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작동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포기를 하고 다시 설치 기사를 불러서 돈을 주고 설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설치 과정에서 잘못돼서 뭐 이렇게 선이 좀 잘린다든지, 어, 나사를 잘못 체결해가지고 나사산이 망가진다든지 그러면은 제품을 완전히 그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신 있는 분들을 제외하고 웬만하면은 저는 전문가한테 설치를 맡기는 걸 권합니다. 요즘 설치비도 그렇게 뭐 비싸지 않아요. 대부분 양심적으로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는 한 오만 원 정도에서 보통 아무리 좀 비싸도 한 칠만 원 정도? 그거는 이제 부수적으로 현장에 따라 좀 차이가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조립만 하는 경우가 있고, 좀 부수적으로 문 자체를 좀 손봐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현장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설치비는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 팔만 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도어락 한번 설치하시면은 요새는 진짜 한 칠, 팔 년, 십 년은 그냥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하는 그런 품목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좀 전문가한테 설치를 맡기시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이렇게 mortise를 설치하고 나면은 main body 쪽에 있는 브라켓과 front body를 연결해서 이렇게 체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mortise에서 나오는 그 선과 이 front body 쪽에 연결되어 있는 이 선을 뒤쪽으로 빼놓습니다. 자, 이제 도어락 설치가 완료가 다 됐고요. 삽입을 하게 되면 최초 작동음이 들려요. 대부분 제조사마다 음악 소리가 조금씩 다른데 이게 안 들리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이 음악 소리가 들려야지 아, 정상적으로 내가 설치가 됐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일단은 네, 지금 설치가 완료가 됐다라는, 이제 처음 이제 작동을 시작한다라는 그 시작음이 들렸고요. 정상적으로 문을 닫으면은 자동 잠김이 됐죠. 자동 잠김이 되고, 제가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자동으로 잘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배터리 네 개만 넣는데도 작동이 되네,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어, 본체에 좀 기능이 많은 도어락들은 어, 전력 소비가 좀 많아서 배터리를 여덟 개를 집어넣긴 합니다. 그런데 실제 작동 전원은, 동작 전원은 육 볼트이기 때문에 이 네 개만 집어넣어도 작동은 돼요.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됐을 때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배터리가 방전됐다라고 가정하고 제가 배터리를 한번 다 빼볼게요. 배터리를 다 빼고 작동이 안 되게끔. 네. 지금 배터리가 당연히 다 빠졌기 때문에, 어, 불도 안 들어오고 작동이 안 되죠. 문은 잠겨 있고 집에 못 들어가는 상태예요. 이렇게 못 들어가는 상태에서 대부분의 도어락들은 이렇게 비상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비상 충전 단자가 있기 때문에 이 비상 충전 단자를 활용해 가지고 긴급히 문을 열고 들어가서 배터리 교체를 하면 되게끔 대부분의 도어락 제조사들은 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꼭 이 위치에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도어락마다 우리 집 도어락이 어디에 비상충전 단자가 있는지는 한 번쯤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구 볼트 건전지인데 제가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다이소에서 요즘 가격이 올라서 이천 원이네요. 예전에 천 원이었는데 편의점에 가도 팔고 있는 이 네모난 사각형 구 볼트 배터리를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이 비상충전 단자에다가 긴급히 비상충전을 하고 번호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게 어려워요. 이게 잘 안 됩니다. 이거 암놈 순놈이 딱 맞게끔 이렇게 해놓으면 좀 편한데 그렇게 안 돼 있고요. 대부분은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옆쪽으로 보면은 요렇게 잘 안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정면으로 해서 이게 지금 전원이 다 배터리를 뺀 상태인데 전원 공급이 되면은 아까 처음에 최초, 어, 동작음이 났던 것처럼 음악 소리가 들릴 거예요. 제가 갖다 대고 있어 볼게요. 소리가 들렸죠? 제, 지금 이렇게 비상 충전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 이오팔공을 누르면은 지금 움직이는 동안에 이게 흔들려서 네, 지금 열렸어요.
아, 이렇게 열렸죠? 배터리 없이 열렸습니다. 자, 배터리 없이 열렸는데 이게 쉽진 않아요. 이렇게 고정을 잘 하셔야 되고, 얘가 이 양쪽 이 단자가 떨어지지 않도록 잘 갖다 고정을 해주시고 하셔야 됩니다. 쉽지 않네요. 좀 멍청하게 만들었는데요. 고정되게 해놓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해서 방전된 배터리를 이제 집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네, 이렇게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도어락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전면부 요쪽에 이렇게 비상충전 단자가 다 있어요. 도어락마다 다 있습니다. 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갖다 대시면 되고, 여기도 있죠. 자, 요런 도어락도 보시면은 여기 지금 까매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갖다 대시게끔 돼 있고, 얘도 보시면은 이렇게 갖다 대게끔 돼 있고요. 얘도 있습니다. 얘도 요 가운데쯤에 보시면은 이렇게 비상 충전 단자 갖다 대는 데가 있고, 얘도 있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보조키도 다 있습니다.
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이렇게 맨 밑에 보시면 구 볼트라고 써 있고요. 요 구 볼트라고 써 있는 쪽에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얘도 있고, 얘도 있고요.
입력 시간이 초과되었습니다.
보시면 얘도 있고, 얘도 있고요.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얘도 요 가운데 좀 얘는 넓게 돼 있네요. 이렇게 넓게 돼 있어서 이렇게 갖다 대는, 좀 잘 못 만든 것 같네요. 좀 멍청한 설계자가 이거는 설계한 것 같고, 지가 한번 이걸 직접 해보면서 설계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까지 뭐 멀리 멀리 이렇게 떨어지게 해놓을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이렇게 비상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얘네는 조금 갖다 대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예, 이렇게 있다는 거 한번 쭉 살펴보시고, 대부분의 도어락 다 있습니다. 다 거의 대부분의 도어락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 밑에 있는 이런 솔리티 제품도 있고 삼성 제품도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있고요. 다른 도어락 이렇게 베스틴도 요 밑에 있죠. 보면은 밑에 이렇게 구 볼트 되게끔 돼 있고, 싱크 모델도 이쪽에 돼 있고, 그 다음에 코맥스 모델도 가운데 이렇게 될 수 있게끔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 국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도어락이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 보면 도어락 사용하시면서 이 보호필름 안 떼고 그냥 사용하시는데, 이거 뜯고 사용하세요. 이거 뜯으면 더 잘 됩니다. <laughs> 이거 저희는 그냥 샘플이라 여기도 있죠. 이거 다 지금 이렇게 보호필름 다 붙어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보호필름 다 떼는 것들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다 붙어 있습니다. 보호필름. 자, 보호필름, 보호필름. 여기도 보호필름, 보호필름, 여기도 보호필름 이렇게 붙어 있죠. 보호필름 여기도 붙어 있고, 대부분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 보호필름이. 네. 보호필름 떼고 사용하세요.